노가다 강반장 TV 사전 안내 말씀드립니다. 구인 정보를 철저히 이용하기 위한 사전 지식 설명을 이미 시청하신 분은 유튜브 설명란에 타임스탬프를 이용하여 설명 순서와 관계없이 보고 싶으신 부분을 선택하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노가다 강반장 TV 구인 정보는 현직 노가다 강반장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노가다 강반장은 국가 비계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해 현직 전문 비계공으로서 오랜 건설 현장 근무 경험을 가지고 있고 직업심리학, 노동법 등의 전문 지식 검증 시험과 논술 시험을 2차에 걸친 시험을 통해 국가 자격증을 취득한 전문 직업상담사입니다. 안내해드리는 구인 정보와 분석 결과는 이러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철저히 분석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작업 현장 사정 등에 따라 분석 결과가 다소 불일치할 수도 있다는 점과 노가다 강반장은 구인 구직 광고 내용과 일체 관련 또는 책임이 없음을 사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설명 내용 구성은 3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1부는 구인 광고 사전 기초지식 설명, 그리고 2부는 건설 현장 근무 경력 2년 미만의 근로자분들을 위한 철저한 구인정보 심층 분석 결과 안내, 그리고 마지막 3부는 채용 담당자 연락처를 포함한 상세 구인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그러면 첫 번째, 구인 광고 철저 활용을 위한 구인 광고 사전 기초 지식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인 정보와 분석 결과를 함께 안내해 드리는 이유는 초보자분들이 자신의 희망 구직 조건에 맞춰 구인 광고 초보자분들이 하기 위해서이고, 이 기초 지식은 5가지로 구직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구인처를 판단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초 정보로, 분석 내용은 알기 쉽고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그래프와 수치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중에는 아니 그냥 구인 정보를 간단히 안내해주면 되지 웬 서론이 이렇게 길고 또 왜 설명도 이렇게 복잡해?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 수 있을 텐데, 그 이유는 같은 정보라도 개인 사정과 구직 희망사항에 따라 누구에게는 좋고 누구에게는 나쁜 구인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같은 작업 강도라도 체력은 없지만 자녀 대학 입학금을 급히 내야 하는 구직자분은 자식을 위한 절실한 마음에 힘들지 않지만, 전직 특수부대 출신이어도 돈보다 여유를 가지고 일하고 싶은 분의 경우는 느끼는 작업 강도가 당연히 다를 것입니다. 간단한 예를 하나 더 들면, 경량 작업이지만 장시간 근무에 일당이 높은 작업의 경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체력 회복이 빠른 젊은 근로자분에게 유리해 선호될 것 같지만, 실제는 젊은 분들은 육체적 회복력도 빠르지만 두뇌 회전도 빨라. 장시간 근무하면 갑갑해서 정신적으로 미치려고 해 며칠 일하지 못하고 해서 의외로 체력이 약하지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중장년층은 빨리 일에 적응해 근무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처럼 제3자가 자기 입장에서 말한 그냥 막연히 힘들다 또는 편하다라고 업무에 관해 설명을 들으면 무슨 근거로 편하다, 힘들다라고 말을 했는지 알 수 없어 내 사정과 구직 조건에 맞춰 판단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각자의 개인 사정에 맞춰 구인 정보를 판단할 수 있도록 분석 정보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인 정보를 가능한 한 간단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분석 결과를 작성하였습니다. 조금 복잡한 설명이라 생각이 드셔도 참고 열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정 설명이 복잡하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계시면 유튜브 설명란의 타임스탬프를 이용하여 상세 구인 정보를 선택하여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현직 노가다 강반장이 건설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선정한 구직정보 활용을 위한 최소 기초 지식 5가지에 관한 안내와 주의사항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직정보 활용을 위한 최소 기초 지식 5가지의 첫 번째는 작업 강도, 두 번째는 작업 난이도, 세 번째는 임금 수준, 네 번째는 일당 인상 가능성, 다섯 번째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구인 광고와 다른 구인 광고와의 평균 일당 비교입니다. 그리고 안내해드리는 내용 이외에 악덕 사업자에게 호구를 잡히지 않기 위한 구인 광고 선별 노하우는 현장 경험이 있어야 이해할 수 있거나 설명이 길기 때문에 이번 안내 동영상에서는 시간상 생략하고 필요에 따라 구인정보 상세 안내 시 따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은 지금부터 설명에 인용되는 구인정보 분석 결과 동영상은 설명의 이해를 돕기 위해 다른 구인정보를 분석한 구인정보 상세 분석 자료를 인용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내용은 복잡하게 보일 수 있는 화면의 구인정보 상세 분석 자료의 화면 내용보다는 부담 없이 가볍게 음성 설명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한 구인정보 철저 활용을 위한 구인정보 분석 결과 활용 방법 설명은 2부에서 이어지는 구인정보 정밀 분석 결과 활용 방법 안내 동영상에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구인정보 판단 기초정보 첫 번째는 얼마나 힘든가에 관한 설명입니다. 건설 현장의 평균 노동 강도와 비교한 구인 직종의 대략적 노동 강도를 설명한 것입니다. 참고로 건설 현장 미경험자분들이 노동 강도에 관해 많은 걱정과 질문이 있어 조금 더 설명해드리면 대규모 건설 현장의 경우는 과거와 비교해 노동 강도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인건비 상승으로 인력 작업보다 기계를 도입했을 경우 건설 비용이 절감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과거 인력에 의존하던 힘든 작업에서 기계화 작업으로 급격히 변환되었습니다. 그 외에 산업재해 법적 규제 강화와 인명 중시의 사회적 인식 변화로 회사 측의 무리한 작업 지시에 의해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거액의 피해 보상금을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회사 측은 강도 높은 작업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어 무리한 작업은 지시도 하지 않을 뿐더러 근로자가 지시를 어기고 규정 이상의 무리한 작업을 하면 안전요원이 적발하여 퇴사 조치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무리하지 않는 노동 강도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정부 지정 한국직업 전망구성 체계 노동 강도 5단계, 아주 가벼운 작업, 가벼운 작업, 보통 작업, 힘든 작업, 아주 힘든 작업 중 중간 단계인 보통 작업의 작업 강도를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보통 작업의 작업 강도의 예를 들어 설명하면 근로자 한 사람이 20kg 이상 자재 운반 금지, 무게가 20kg 이하이더라도 길이가 2m 이상이면 2인 1조 운반을 해야 하는 규정 등입니다. 참고로 사무작업과 같은 작업 강도로 분류되는 아주 가벼운 작업을 하는 건설 현장 직종은 유도원입니다. 상세한 내용 설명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염두에 두어야 할 점은 현장에서는 절대 보통 작업 이상의 노동 강도를 필요로 하는 작업은 지시하지 않지만 근로자가 느끼는 노동 강도는 개인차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 요령이 없거나 환경에 적응할 때까지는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공 기준의 작업 난이도입니다. 다시 말해 작업을 하기 위해 머리를 얼마나 많이 쓰거나 또는 배워야 하는가입니다. 참고로 건설 현장 미경험자분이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업종이 다르면 당연히 조공도 하는 일이 다를 것이기 때문에 우선 자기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인데 이것은 오해입니다. 물론 현장 또는 작업 지시자의 성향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조공이 하는 일은 업종과 관계없이 모두 자재 운반, 정리정돈, 단순 보조 작업만 합니다. 그래서 조공의 작업 난이도는 상중하중, 하입니다. 그러나 사람들 중에는 악의는 없지만 일머리나 눈치가 없어 일을 더 만들어 주위 동료 작업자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조공의 작업 난이도가 하라고 하더라도 아무 생각 없이 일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참고로 기술이 전혀 없는 조공이라도 일머리가 있으면 기공을 포함한 모든 작업자로부터 존중받는데 이런 조공은 작업 진행 상태를 확인해 작업 중 필요한 자재 수량을 산출해 필요한 양만큼만 자재를 운반해 작업 종료 후 정리정돈에 불필요한 작업량을 줄이거나 작업 소요 시간을 역산해 작업에 몰입해 작업장 전체의 작업 진행 상황을 파악 못하는 기공에게 전체 작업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알려주는 등의 일을 합니다. 이런 수준이면 난이도는 중상 정도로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구인 모집 업종, 조공의 임금 수준입니다. 예를 들면 유도원 평균 일당은 12만 5천 원으로 임금 수준은 건설 현장 전 업종의 임금을 상중하로 구분했을 때 하에 속하므로 노가다 강반장의 구인정보, 정보 분석 그래프에는 임금 수준을 33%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조공 기준, 경력이 쌓이면 일당을 올려받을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것은 목돈 마련을 위해 매우 중요한 사항이지만 건설 현장 경험이 적은 대부분의 근로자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일당이 10,000원 올라 연장 근무를 하면 오른 일당에 연장 근무할증 수당을 계산하므로 총 한 달 수입이 대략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차이가 발생합니다. 참고로 1년 2개월 뒤 임금이 오를 가능성이 가장 낮은 것은 대략 10명 중 7, 8명은 임금이 오르지 않는 유도원으로 그렇기 때문에 임금 오를 가능성은 25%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도원을 포함한 임금을 올리기 위한 노하우에 관한 설명은 시간 관계상 다른 동영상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다른 동종구인 광고와 비교한 일당 수준을 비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 설명하면 같은 작업을 하는 전기 조공이라도 A회사와 B회사의 일당이 다른데 구직자분들이 간단히 판단하기 편하게 평균 일당과 구인 안건의 일당을 비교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인정보 이용 방법 설명을 마치고 더욱 심도 높은 구직자 개인 맞춤형 직업상담은 개인 상담을 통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구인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구인정보 분석 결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석 결과를 안내해 드리는 이유는 노가다 강반장이 건설 현장 근로자 시작 초기 구직 활동에 실패와 많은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현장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한 구인정보 분석 결과를 안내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희망하고 찾고 계시는 구직 조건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분석 결과 판단 기준도 같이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직 활동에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설명이 복잡해서 이해가 안 되거나 이미 아시는 내용이면 유튜브 설명란의 타임스탬프를 이용하여 상세 구인정보 안내 부분을 선택하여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번에 소개해드릴 구인정보의 대략적 노동 강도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퍼센트로 표시된 수치를 확인해 주십시오. 수치가 작업의 힘든 정도를 의미합니다.
작업의 힘든 정도, 즉 작업 강도의 판단 기준은 정부 지정 노동강도 5단계 구분법에 노가다 강반장의 현장 작업 경험을 근거로 작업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사항을 힘든 정도에 더하거나 빼서 종합평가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작업 중 작업을 하지 않고 대기하는 작업 대기 시간, 휴식 시간 외 한숨 돌리는 시간 등등입니다. 종합평가된 노동 강도의 구분은 세 가지로 구분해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도원 같은 아주 가벼운 작업은 작업 강도 20% 이하로 표시하고 두 번째, 가벼운 작업은 노동 강도 20%에서 40% 이하, 세 번째, 보통 작업의 노동 강도는 40%에서 60% 이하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보통 작업 이상의 작업은 대형 건설 현장에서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참고로 보통 작업의 노동 강도는 작업자 한 명당 운반 허용 최대 무게는 20kg 이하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동 강도를 느끼는 정도는 개인차가 존재합니다. 참고사항으로 보아주십시오.
두 번째, 잠시 후 소개해드릴 구인정보의 작업 난이도입니다. 조공 기준의 경우 작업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관한 분석 결과로 우선 퍼센트로 표시된 수치를 확인해 주십시오. 수치가 작업의 난이도를 의미합니다.
작업 난이도 구분 기준은 노가다 강반장의 현장 경험을 근거로 설정하였습니다. 작업 난이도는 같은 조공 중기공 기공이더라도 현장 상황 업종 담당하는 업무 내용과 개인 능력에 따라 난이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평가 기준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난이도 설정 기준을 설명드리면 일반 잡부 조공 업무를 선임 작업자의 도움을 받으며 작업하는 수준을 작업 난이도 최하 수준 20%로 기준 설정하고 각 작업장 위치, 전 자재 명칭과 규격을 암기하고 자재 운반 요령을 알고 있으며 스스로 판단하여 작업장 정리 정돈을 할 수 있으면 작업 난이도 수준 35%로 설정하였습니다. 이 수준은 조공 작업 난이도 최상 수준을 의미합니다. 이외 중기공, 기공 난이도 설정 기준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 기준이 반드시 현장 실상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이번에 소개해드릴 구인정보의 조공 기준 일당과 건설 현장 평균 일당 금액과 비교한 임금 수준입니다. 우선 퍼센트로 표시된 수치를 확인해 주십시오. 수치가 타 업종과 비교한 조공 기준 임금 수준을 의미합니다.
구인 모집 업종, 임금 수준 평가는 건설 현장 평균 조공 일당을 기준으로 노가다 강반장이 비교 평가한 것으로 현장 사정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조공 일당 금액은 출퇴근 조공 일당 기준 금액에 식대 및 일비를 더한 금액으로 식대가 현금 지급이 아닌 식권 또는 식사를 제공받을 경우는 한 끼를 6,000원으로 산정하여 계산하였습니다. 구체적인 조공 일당 평가 기준은 일당 12만 5천원 이하는 상중 하중, 하로 33%의 기준 이하로 평가하고 다음 일당 13만원에서 15만 5천원은 중으로 66% 이하로 마지막 일당 16만원에서 18만원 이하는 100%의 기준 이하로 평가 분류 안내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번에 소개해드릴 구인 정보의 조공 기준 일당이 오를 가능성 또는 근무 경력을 인정받아 일당이 상승할 가능성에 관한 안내입니다. 우선 퍼센트로 표시된 수치를 확인해 주십시오. 수치가 약 1년 2개월 뒤 임금이 상승할 대략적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건설 현장 조공, 근무 경력 구분은 대략 초보, 3개월, 6개월, 1년, 2년 등으로 구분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대부분의 채용 담당자가 임금을 깎기 위해 경력을 줄여서 임금 설정을 하려 하기 때문에 평균 1년 뒤 임금이 오를 가능성이 아닌 1년 2개월을 기준으로 임금이 오를 가능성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임금이 오를 가능성은 노가다 강반장의 현장 경험을 근거로 설명해 드리고 있으며 현장 사정과 개인 능력차가 있기 때문에 근무 경력이 반드시 임금 상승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잠시 후 소개해드릴 구인 정보의 조공 기준, 다른 동종 구인 광고와 비교한 일당 금액 비교 결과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흰색 그래프가 타 동종 구인 광고의 조공 기준 평균 일당 금액이고, 노란색 그래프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구인 광고의 조공 기준 일당 금액입니다.
같은 업종 조공일당과 구인광고 조공일당을 비교 안내해 드립니다. 조공일당은 출퇴근 조공일당 기준 금액에 식대 및 일비를 더한 금액으로 식대가 현금 지급이 아닌 식권 또는 식사를 제공받을 경우는 한 끼를 6,000원으로 산정하여 계산하였습니다.